저희 서울시 협의회에서 봉사원과 현재 이제 결연을 맺고 있는 오천이백여 가구 중 이제 독거노인 가구는 총 이제 삼백삼십오 가구가 있습니다. 어르신이 처해 있는 상황에 따라서 정기적으로 생필품을 지원하거나 밑반찬 같이 실생활을 필요한 물품을 지원하고 있습니다. 물건이나 반찬을 지원하는 것 자체가 목적은 아니고 방문을 하면서 잘 지내고 계시는지, 아픈 곳은 없는지, 어려운 건 없는지 이제 확인을 하는, 정서적으로 조금이라도 안정될 수 있는 그런 일을 하는 게 저희 최대의 목표라고 생각합니다. 최근에는 이제 사회적 이슈를 기반으로 한 이제 활동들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. 행정기관에서 추천을 받은 고독사 위험군이 팔백여 가구가 이제 결연을 맺고 이제 월 이 회 이상 방문을 해서 이제 이상은 없는지 이제 확인을 하고 세상 밖으로 <laughs> 나올 수 있게 이제 지원을 하는 거고요. 또한 노인복지관을 이용을 하시는 어르신들을 대상으로 치매 안심 기적 캠페인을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기적 캠페인이라는 게 기억을 지키기 위해 적십자가 따뜻한 돌봄을 실천한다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. 이야기를 한두 시간 좀 하고 오고 이러면 이제 제가 더 위로를 받고 온다고 생각을 합니다. 적십자 봉사활동 시작한 게 참 잘했다는 생각을 스스로, 그냥 스스로 하는 거죠. 할머니 한 분이 혼자 사시는 이제 독거 어르신이었어요. 나이가 많이 드시니까 이제 몸이 좀 불편하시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병원 가는 일이 제일 문제였어요. 제가 이제 차가 있기 때문에 수시로 이제 병원 갈 때마다 차로 모시고 가서 자식도 없고 아무 보호자도 없으니까 제가 이제 보호자란에 이름 써가지고 그 어르신도 저를 이제 딸같이 여기고 이제 잘 지내는데 연세가 많으셔갖고 이제 돌아가셨어요. 돌아가시고 나니까 이제 몇 년이 됐는데 지금도 그 어르신이 생각이 납니다. 예. 저희들이 봉사를 하다 보면 행복한 순간도 많고 뿌듯한 순간들도 많이 이제 있습니다. 그렇지만 또 이제 저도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또 봉사를 오래 하다 보면 이제 힘들고 뭐 이제 이럴 때도 있어서 그만둘까 이런 생각도 가끔은 하죠. 그래도 이제 봉사활동 하는 것을 많이 그래도 이렇게 인정을 해주고 귀하게 여겨주고 봉사활동 하는데 즐겁게 할 수 있도록 옆에서 또 많이 도와주시고 그러기는 하거든요. 그런 게 있고 이제 또 우리를 위해서 이제 아카데미 프로그램이라는 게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매달 마지막 주 이제 수요일에 유명한 강사님, 교수님 이런 분들을 초청을 해가지고 강의를 듣고 하거든요. 그럴 때마다 이제 봉사원들이 너무 좋아하는 거죠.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도 있고 해서 그래도 나름 즐겁게 봉사를 하고 있습니다. 예.